Consumer 입장에서 아니 이거 살 바에는 그냥 내가 쓰고 있는 갤럭시나 아이폰 쓰지 뭐하러 사. 소니 매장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저 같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의도치 않게 아이폰과 경쟁을 해야 되는 구도가 나와버렸어. 안녕하세요, D Grey입니다. 오늘은 이 소니의 브이로그 카메라 신제품 지브이원에프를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트렌드는 아무래도 심플이죠. 아, 이건 이렇게도 뜯을 수 있네. 스티커가 이렇게 뜯어지는데 다시 이렇게 붙이면 되지 않나? 좀 허술하네 이거는. 알파 세븐 마크 포 포장도 그랬지만 소니에서 이제 환경을 생각한다고 포장지를 이런 식으로 다 바꿨어요. 이게 뭐 어떤 재질인지는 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런 재질로 최근에 어 제가 구매한 이 에프엑스 삼십도 포장 재질이 다 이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알에스 원 시리즈에서 쓰였던 그 배터리와 동일한 배터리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이렇게 바디에 삽입을 하고 이렇게 열면은, 아, 온오프를 또 눌러야 되네. 렌즈가 딱 튀어나올 겁니다. 는 안 튀어나오네요. 근데 이번에 이게 이제 전작에서는 표준 줌 렌즈였는데 단렌즈로 바꿨어요. 그냥 이십 밀리미터 하나로 박아놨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도 이렇게 특유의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그 이펙트가 없어요. 전작 지브이원은 자이즈 렌즈에 이사칠공이라는 표준 줌 화각을 사용을 했다면은 이번 지브이원에프는 이 표준 줌 화각을 아예 포기하고 그냥 이십 밀리미터 단렌즈 광각 화각으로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작인 지브이원은 그래도 내장 손떨방이 있었는데 이거는 내장 손떨방이 없어요. 어, 내장 손떨방이 없고 대신 디지털 손떨방이라고 할 수 있는 액티브 손떨방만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액티브 모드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화각이 이렇게 일부가 잘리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이십 밀리미터라는 광각 렌즈를 이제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전작 지브이원은 조리개 값이 최소 조리개 값이 일 점 팔이었는데 얘는 이 점 영으로 조금 더 늘어났어요. 여기 카메라 보면은 여기도 W랑 이제 T 마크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거는 와이드고 얘는 tele 아닌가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누르면 확대가 되기는 하는데 디지털 확대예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마우스, 휠 마우스 굴려갖고 확대하듯이 그렇게 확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 쓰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성능도 좀 살펴보자면은 전작 지브이원은 사진 촬영을 할 때 그래도 RAW 포맷이 지원이 됐는데 얘는 사진 촬영할 때 RAW 포맷이 아예 찍히지가 않습니다. 또 얘가, 어, 일 점 팔, 이 점 영 이 정도면은 조리개가 굉장히 밝은 편에 속하는데 사실 제 일 인치 센서에서 뒷 배경을 날릴 수 있는 방법은 조리개를 좀 개방시키는 거거든요. 내가 야외에서 촬영을 할 때 뭔가 좀 감성적으로 찍기 위해서 이 뒷 배경을 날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전작 지브이원은 그래도 엔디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얘는 엔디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아, 그거는 좀 아쉽더라고요. 지금 현재 이 정도 실내 환경에서도 예, 커튼을 열면은 예, 카메라 켜는 순간 노출 오버가 됐다고 자꾸 경고가 뜹니다. 자, 대신에 조금 더 좋아진 면도 있습니다. 지브이원은 무게가 이백구십 그램 정도였는데 얘는 그거보다 소폭 줄어든 이백오십 그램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렌즈에 대한 무게도 좀 있을 것 같고 오십 그램 줄어들었으니까 밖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 찍기에는 더 좋으려나요? 아, 물론 소니 카메라답게 소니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이 여전히 탑재가 되어 있어요. 먼저 S-Log. 영상가들이 소니 카메라를 선택을 하는 이유는 바로 S-Log라는 아주 폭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캡처할 수 있는 메뉴 때문인데요. 타 브랜드에도 물론 로그 감마로 촬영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이 로그 감마 촬영이 거의 flagship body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몇 상위 기종에만 로그 촬영을 할 수가 있고 그 밑에 기종들은 로그 촬영을 지원을 안 하는 카메라들이 대부분인데 이 소니 카메라는요, 이런 똑딱이에도 에스로그 쓰리 촬영이 돼요. 거기다가 에이치엘지, 하이브리드 로그 감마라고 하는 에이치디알 촬영까지 지원이 됩니다. 제가 나중에 S-Log의 workflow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영상으로 다뤄볼 예정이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은 S-Log는요, 이렇게 밝은 부위와 이렇게 어두운 부위를 동시에 잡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는 낮추고, 어, 섀도우는 위로 끌어올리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요, 영상을 굉장히 플랫하게, 그리고 플랫하다라는 말 자체가 영상을 굉장히 시네마틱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영화처럼 찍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거를 이 일 인치 센서인 똑딱이 디카에 무려 S-Log 로그 감마 촬영을 넣어줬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소니가 가지고 있는 굉장한 강점이에요. 그래서 영상가들이 소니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프트스킨 역시 이 기존 지브이원의 계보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여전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메인 카메라는 지금은, 어, 알파 세븐 마크 포와 그리고 에프엑스 삼십이거든요. 근데 주로 에프엑스 삼십으로 많이 촬영을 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유튜브 찍을 때 알파 세븐 마크 포를 사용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알파 세븐 마크 포가 소프트스킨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처럼, 네, 저같이 이렇게 인생을 거칠게 살아온 사람들한테는 이 피부를 매끈하게 보정을 해주는 기능이 이제 이 바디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카메라를 정말 유튜브 찍을 때 많이 썼어요. 어, 네. 이게 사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십사 프레임이다 라고 하면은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사진을 찍는 거잖아요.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사진을 그 얼굴을 다 분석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보정을 하는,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소니 카메라는 그 어려운 길을 걷고 있더라고요. 아, 핸드폰에 뷰티 어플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핸드폰에 있는 뷰티 어플과는 그래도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차이가 나요. 핸드폰에 있는 뷰티 어플들은 얼굴이 이렇게 막 삼각형으로 막 이렇게 돼갖고 이 주변이 막 이, 이렇게 몰리는 그거 아시죠? 우리 매드몬스터라고 그 개그맨들 그런 얼굴이 나올 수가 있, 이 소니 카메라로 유튜브 찍는 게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소니만의 또 다른 장점, 포케이 해상도. 소니가 포케이 해상도 화질이 정말 정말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로 좋냐면은 풀 에이치디와 포케이 해상도가 너무나 차이가 나요. 진짜 포케이에 특화가 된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알고리즘이 그렇게 만들어진 탓도 있는데 소니의 프로세싱은 어쨌든 포케이 해상도가 굉장히 굉장히 좋게 나온다라는 거. 이런 똑딱이로 찍어도 포케이 해상도가 정말 뛰어나게 나옵니다. 이것도 역시 소니만이 가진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내장 엔디 필터 기능은 빠졌지만 대신에 렌즈 앞부분에 진짜 물리적인 필터를 달 수 있게 됐어요. 이번에는 디지털 엔디 필터를 빼고 이렇게 물리적인 필터를 끼울 수 있게 해줬는데 어쨌든 저는 그래도 내장 엔디 필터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다고요. 그리고 에이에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 게, 사실 저는 이 지브이원에프 처음 쓰면서 소니 치고 이렇게 에이에프를 못 잡는 카메라는 또 굉장히 오랜만이다라는 느낌을 가졌어요. 에이에프를 정말 못 잡더라고. 제가 그래서 어, 이게 왜 이렇게 초점 거리가 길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한 이 정도 높이로 띄우고 촬영을 하는데도 초점을 못 잡는 거야.
이 정도까지도 초점이 안 잡힐 줄은 몰랐거든요. 아니면 제 카메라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저기 뒤에 아파트는 잘 잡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앞에 나뭇잎들이 초점이 전혀 잡히지가 않고 있습니다. 거리가 그렇게 가까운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이렇게 하면 잡히려나?
그래서 진짜 팔을 이렇게 넓게 잡으니까 겨우 제 얼굴을 제 초점을 잡았는데, 이 에이에프 영역을 광범위하게 잡는 게 아니라 진짜 좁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피사체 바로 앞에 코앞에 들이대면은 잡기는 해요. 잡기는 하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 어, 많은 분들이 당황하실 거예요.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뭐 풍경이든 뭐든 찍으려고 하면 에이에프 못 잡고, 그러니까 초점이 안 잡혀. 안 잡혀 있어갖고 그냥 계속 블러 처리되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자, 마지막으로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크리티컬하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이폰 십사 프로와 광학적인 성능에서 크게 차이가 안 난다라는 점, 그게 중요하겠죠. 왜냐? consumer 입장에서 아니 이거 살 바에는 그냥 내가 쓰고 있는 갤럭시나 아이폰 쓰지 뭐하러 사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물론 저 같은 사람들은 카메라를 많이 만져봤기 때문에 광학 기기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장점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보다 어쨌든 카메라 전용 기기가 더 좋다라고 결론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소니 매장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저 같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아이폰이요. 아이폰으로 브이로그를 찍기가 굉장히 난해해요. 왜 그러냐면요, 아이폰의 광학 성능은 여기 후면에 메인 카메라에서부터 나오거든요. 아이폰의 전면 카메라 수준은 진짜 쓰레기예요. 쓰레기. 와, 아이폰 진짜 카메라 좋더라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은 후면 카메라의 메인 카메라예요. 그게 그나마 가장 조리개가 활짝 열리고 그나마 가장 화질이 좋고 그나마 가장 노이즈 억제력이 좋아요. 근데 전면 카메라는 아니야. 저는 전면 카메라 언제 쓰냐면요, 제 아들한테 페이스타임 왔을 때, 일하고 있는데 와이프한테 전화 왔을 때, 그거 두 개 빼고 이 전면 카메라 안 씁니다. 와이프 없고 아들 없고 이러면요, 여기 테이프질 해도 괜찮아요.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는 얘기야. 근데 후면 카메라가 뭔 말인지 아시죠? 후면 카메라는 당연히 이렇게 들고 찍어야 되는데 내가 나를 찍는 모습을 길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지언정 나 자신을 볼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 바로 그런 이유로 광학기기인 카메라가 더 좋다, 브이로그 찍기엔 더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센서 크기도 차이가 많이 나요. 일 인치 센서는 진짜 큰 거거든요, 핸드폰에 비하면은. 그래서 그런 점들로 인해서 감성적인 어떤 브이로그나 시네마틱한 영상을 찍기에도 어쨌든 센서가 큰 게 훨씬 더 좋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일반적인 consumer들이 거기까지 생각을 하겠냐 이거죠. 의도치 않게 아이폰과 경쟁을 해야 되는 구도가 나와버렸어. 아마 아이폰이 이길 것 같아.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특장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